네, 안녕하세요. 쏘트입니다. 문경새재 그란폰도 코스 답사 라이딩 영상 2부 시작할게요. 1부 잘 보셨을까요? 1부에서는 저희가 제수리재 정상까지 진행하는 코스 전반부를 소개해드렸고요. 오늘은 그 이후에 이어지는 후반부를 모두 커버하도록 할게요. 요건 메디오폰도 코스도고요. 그란폰도 출전하시는 분들은 앞부분은 모두 같아요. 대신에 이후에 그 후반부에 좀 크게 돌아서 여우목고개까지 돌고 오는 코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 영상도 후반까지는 그란폰도 참가하시는 분들도 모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제수리재 다운힐 직선 구간 7km 정도 되는 구간이 있어서 쭉 약다운힐로 내려오게 되고요. 그 이후에 이렇게 우회전을 하면서 그 다운힐 구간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화령까지 가는 길은 전체적으로 평이한데 여기 <laughs> 5% 4% 보이죠? 화면 좌측 하단에 지금 고도 그 경사도가 나오는데 제가 지금 지도에 표시한 것처럼 그 꼭지점 부분에 이런 작은 언덕? 언덕까지는 아니고 살짝 깔딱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서 잘 전략적으로 <laughs> 힘을 써서 넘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다운힐을 하고 그 이후 구간은 이제 이화령까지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은 이쪽은 특별할 건 없고, 제가 이 코스 소개 영상을 끝까지 여러분들 꼭 좀 보셨으면 하는 게 후반에 나오는 좀 주의할 사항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커버할 수 있도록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여기는 이제 이화령 가는 길입니다. 이날은 제 투어였으니까 풍경이 예쁘다고 이렇게 셀카도 좀 찍었고요. 저 일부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 대회 관련자 분들께서도 오셔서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이제 대회가 임박했으니 그 도로 주변의 모래나 그런 이제 홀 같은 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시고 계시다고 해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여기는 연풍 TT라는 구간인데요. 이화령에 진입하기 전까지 쭉 이어지는 약오르막이에요. 그래서 1%, 2% 잠깐 이런 평지 구간도 나오고, 말 그대로 TT 구간이고요. 이런 구간에서 좀 빠른 팩에 붙어 간다면 기록을 많이 단축할 수 있겠죠. 대신 좀 힘들지라도. 그래서 이런 이제 회전 교차로도 나오고요. 아마 대회 날에는 이런 것들도 통제를 잘 해주시고 이제 안내도 잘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약오르막에서 아주 털리지 않았다면 이런 3, 4% 깔딱은 쉽게 <laughs> 넘을 수 있겠죠. 이런 걸 넘어서 쭉 진행하게 되고요.
저는 이제 요날은 투어로 탔으니 중간에 보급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잠깐 서서 스트레칭도 하고 보급도 하고 이화령을 조금 열심히 타볼까 하는 생각으로 에너지 보충을 좀 했습니다. 네, 이제 이런 구간을 지나게 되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연풍면이라고 되어 있죠. 요 비석 있는 이 구간을 이렇게 우측으로 끼고선 돌면서 살짝 이제 오르막이 시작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우측으로 쭉 돌면은 여기가 바로 이화령입니다. 메디오폰도에서는 여기가 콤 구간이라고 해요. 이화령은 약 4km 정도 되고 상승 고도는 267m, 그리고 평균 경사도는 6% 정도 되는 uphill이에요. 저는 이날 한 18분 정도로 올라갔고 남자 콤은 10분, 여자 콤은 14분 정도 <laughs> 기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평균적으로는 또 한 20분 정도 걸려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요 uphill은 고각이 없어요. 우측에 지금 라이더분들 보이시죠? <laughs> 새재 자전거길 중에 일부 구간이어서 이렇게 자전거길 표시도 되어 있고, 고각이 없어서 주로 5, 6, 7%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꾸준히 힘을 써야 하는 언덕입니다. 앞에 나왔던 다른 uphill들보다 조금 더 길도 넓고요. 대회 날에는 이제 도로 통제가 될 테니까 조금 길을 넓게 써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도로가 조금 wobbly? 영어로 wobble, 한국말로 뭐라고 하지? <laughs> 약간 울퉁불퉁한 부분들이 좀 있어요. 요 길이. 그러니까 아스팔트 자체의 문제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아주 위험할 정도는 아니지만 조금 이렇게 울퉁불퉁한 구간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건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거리 있죠. 지금 제가 플러스 50이라고 써놨는데 이거는 이제 <laughs> 1, 2부로 나눠서 편집을 하다 보니 2부의 거리가 지금 22.7km인 거고 거기다 50을 더해서 72km, 73km 정도가 현재 지금 거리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5, 6, 7, 5, 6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uphill이고요. 또 콤 구간이고 하니 제가 이제 여기 이화령 uphill을 조금 길게 편집을 해봤습니다.
그늘도 좀 많은 편이어서 달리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렇게 터널이 보이면은 다 온 거예요. 네, 지금 블랙박스 <laughs> 자전거가 댄싱을 치고 있죠. 네, 그리고 이화령 정상에도 보급소가 있어요. 보급소가 상당히 풍부한 편이에요. 그래서 제3보급소가 이화령 정상에 차려질 예정입니다. 저희도 이제 보급하는 셈치고, 보급소 온 셈치고, 그래서 잠깐 쉬고 갔어요.
문경새재 그란폰도 메디오 코스의 마지막 주요 uphill인 이화령을 올랐습니다. view가 매우 좋죠? 여기는 새재 자전거길 중에 일부 구간이어서 많이들 와보셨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처음 와봤어요. 근데 uphill이 고각이 별로 여기도 없고 그냥 꾸준하게 올라오는 거여서 체력 안배만 잘 하면은 큰 무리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투어니까 사진 한 장 찍고 내려갈게요.
네, 그리고 이제 이화령 다운힐입니다. 지금 제가 좌측 상단에 표시한 건 스트라바 구간상의 이화령 다운힐이고요. 지난 영상에서처럼 전체 구간을 좀 3배속으로 좀 빠르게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예습을 미리 하고 가자고요. 이화령 다운힐에는 이렇게 U자 커브들이 초반과 중반과 후반에도 나와요. 아주 심한 헤어핀은 아니지만 말 그대로 U자로 돌아가는 커브길이니 그래도 좀 주의를 하면 좋고요. 그 주의 구간에는 이미 도로에 좀 그 속도를 줄이게끔 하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가 나오면은 아, 속도 좀 줄이는 이런 데로 거야. <laughs> 속도 좀 줄이는 곳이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전거 대회는 굉장히 고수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자전거 대회 나가볼까? 하고서는 <laughs> 오시는 초심자분들도 생각보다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이 사실 또 누군가를 이렇게 특정 누군가를 타겟팅해서 이렇게 만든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양한 스펙트럼의 라이더 분들께서 보시리라 생각이 되어서 좀 기초적인 것도 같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필요한 경우에는 내가 안 가본 다운힐은 이렇게 스트라바 지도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커브가 있는지도 미리 예습을 하기도 해요. 실제로 좀 이렇게 위험하다고 소문난 곳들 있잖아요. 미시령이라던가 이제 그런 곳들을 가게 되면은 미리 보면은 그래도 도움이 좀 되더라고요. 최대한 조심하는 게 좋잖아요. 그죠?
생각보다 길죠? 이화령이 이제 다운힐 조금 더 길어요. 이쪽 방향 내려가는 게 한 5km 정도 되고, 스트라바 구간상으로는 320m 정도 내려가요. 계속 바닥에 자전거 주의 이런 표시 있는 거 보면은 그래도 새재 자전거길을 타시는 라이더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네요. 이제 많이 내려왔고요. 이렇게 크게 돌고 저기 저렇게 이렇게 위에 고가도로가 보이면은 이제 다 온 거예요. 앞에 라이더분 한 분 더 계시네요. 이쪽에서 우회전 하면은 다운힐은 끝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좀 좁은 도로로 진입을 해요. 살짝 작은 마을 같은 게 나오고 거기서 좌회전해서 방금 보신 것 같은 그런 터널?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 다리 밑을 지나고 이렇게 쭉 오면은 이런 큰 넓은 공터가 나오는데 여기가 문경관광안내센터 주차장이라고 하네요. 이제 여기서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좌회전을 하면서 자전거길 표시 보이시죠? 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 걸로 저희 코스 파일상에 되어 있었어요. 다리를 건너고 다시 우회전. 이제 공도 쪽으로 다시 합쳐지면서 진행이 되고 이렇게 문경문? 저걸 뭐라고 하더라? 문경문. 문경문 맞네요. <laughs> 지금 설명하려고 네이버 지도 찾아봤는데 문경문이래요. 저런 멋있는 문도 지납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속도를 낼 수 있는 구간이 다시 나와서 도로가 이렇게 저기 로드 타다 보면은 도로 상태, 노면 상태에 따라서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나잖아요. 물론 저는 여기선 조금 천천히 달리고 있긴 하지만 이 길이 되게 잘 닦여 있는 도로여서 아, 속도 잘 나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구간을 조금 가다 보면 여기 앞에 <laughs> 살짝 오르막이 있습니다. 이제 이화령을 타고 바로 다운힐 했으면은 이제 슬슬 다리가 이제 회복이 될 시점이죠. 그래서 여기는 어렵지 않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게 블랙박스 영상인데 실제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날 되게 라이더분들 종종 많이 보이더라고요. 종주하시는 분들이신가 봐요. 그래서 그 오르막을 살짝 내려와서 여기서 좌회전, 이제 문경읍으로 들어왔거든요. 이쪽에서 좌회전을 하도록 코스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좌회전 후 진행하고 있고요. 이쪽이 그 조령천이라는 곳을 따라서 나 있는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는 코스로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좀 빨리 감기를 해봤고, 투어로 오거나 종주하면서 맞닥뜨리는 그런 풍경으로서 굉장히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주의점이 이런 데서 이렇게 90도로 꺾여져서 진행하도록 되어 있으니, 그런 건 이제 유념하셔서 진행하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라이더로서 대회를 타다 보면은 굉장히 그 피부로 <laughs> 말하고 있네. 와닿게 느끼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저런 커브나 급커브나 주의사항들이 있을 때 그 진행 요원분들께서 좀 앞서서 미리 미리 이렇게 주의해 주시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기가 이런 쭉 작은 마을 같은 곳을 지나는데, 사실 대회날 어디까지 통제가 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데선 혹시라도 이제 장애물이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 주의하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고, 여기서 다시 좌회전으로 90도 커브. 그러니까 요 후반부가 이런 90도 커브가 꽤 많아요. 이런 것도. 물론 이제 안내가 잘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게 속도 내서 달리다가 이제 급 커브가 나오면 만약 라이더들이 많은 상황이면 조금 섞이거나 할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좀 좁은 교량인데 이렇게 굉장히 좁은 골목으로 턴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90도로. 도로가 굉장히 좁죠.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한 90, 40 더하기 50, 90, 90km 정도 되는 시점이니 이런 게 나올 수 있다. 그거 미리 기억하시면 좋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렇게 상대적으로는 좀 좁은 길을 달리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라고 좀 빨리 감기로 보여드렸고요.
네, 이렇게 <laughs> 자전거길 따라서 코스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예쁜 길이고 정말 좋은 길이지만 대회 날은 아무래도 사람이 많으니 서로 주의하면은 좋겠네요. 여기는 지금 저희 갔을 때는 주말이긴 했는데 이렇게 차들이 많이 세워져 있었어요. 그쵸? 계속 있죠. 그래서 대회 날에 이제 저런 차들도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길이 좁으니까. 그래도 막상 대회 날 돼보면은 굉장히 라이더들끼리 수신호도 서로 잘해주고 이제 좀 위험 요소가 앞에 있으면은 소리도 잘 쳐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그러려고 노력하고. 네, 잠깐 차가 와서 멈췄고. 저희는 그냥 여기 이날은 이제 답사 겸 투어 겸 간 거니 좀 느린 페이스로 이런 예쁜 <laughs> 곳들은 구경하면서 진행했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넓게 펴져 있는 공도는 아니다 보니 여러 번 반복해서 얘기지만 조심조심 여기도 이렇게 거의 90도, 80도 <laughs> 각도로 꺾어야 되는 곳이어서 미리 감속해서 진입해야 되겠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꽤 많죠. 자전거길을 기본으로 지금 설계가 되어 있어서 후반부에는 전반부와는 좀 이런 다른 분위기의 도로를 계속 타게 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전거길 표시에 따라서 좌회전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여기서 잠깐 이제 다시 공도가 나와요. 여기서 잠깐 달리고, 네. 또 코스가 이렇게 내려가서 좌측으로 턴해서 지하도를 <laughs> 지나는, 좀 어려워요. 사실, 솔직한 마음으로는 조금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직접 타면서. 서로서로 주의하면 괜찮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거의 유턴으로 돌게 됩니다.
카메라에는 안 담겼지만 이 부분도 풍경이 되게 예뻐서 좀 재밌게 탔고, 네, 제 공도 탈 때는 이제 뒤에서 차가 좀 저희를 오래 기다리길래 먼저 가라고 <laughs> 수신호도 했고요. GPX를 넣어가서 타긴 했지만 이렇게 잠깐 실수를 해서 원래 저기 이 도로로 진입하면 안 되고 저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laughs> 잘못 들어와서 다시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자, 이제 거의 산수가 안 돼. 거의 100km 정도 탔죠. 그러니까 이화령을 넘고 나면은 이제 큰 오르막이 더 없기 때문에 좀 마음 놓고 탈 수 있긴 해요. 네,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코스 후반부에는 계속 새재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도록 코스가 설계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화면상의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좌회전 하는 표시가 되어 있죠. 코스 공지가 그렇게 되어 있었고 제가 실제로 타고 온 코스도 그랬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사실 정말 제작하게 된 이유는 이 지금부터 보여드릴 요 구간, 제가 실제로 타고 온 요 구간에서 좀 많이 위험하겠다 싶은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게 느껴져서 이렇게 영상을 사실은 만들게 된 가장 큰 계기가 있었고요. 이게 제가 실제로 타고 온 스트라바에서 캡처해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칠해놓은 요 구간이 이건 정말 꼭 그 참가자분들이 아셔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도 만들게 되었는데 결론은 해피엔딩이에요. 하지만 이제 그 과정이 어땠는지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좌회전을 하게 되고요. 계속해서 자전거길을 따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자전거길로 들어가죠. 사실 자전거길 아주 좋죠. 평소에 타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길이에요. 그런데 여기 길 좁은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봉도 나오고 진행요원분들이 많이 안내를 해주시겠지만 그래도 참가자 수가 굉장히 많은, 그리고 처음 하는 대회이니 많은 분들이 코스를 모르시는 상태에서 타실 거란 생각이 드니까 이거 보세요. <laughs> 이거 견탄교라는 곳인데 난간이 없는 다리예요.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 이거 너무 위험하지 않나? 나야 이날 타봤으니까 미리 아니까 괜찮겠지만, 근데 그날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이 코스를 탈 텐데 이거 진짜 괜찮나? <laughs> 이게 한두 명, 이게 소수의 인원으로 타면은 괜찮지만 많은 인원들이 타기에는 제가 참가해본, 물론 저도 전문가도 아니고 대회를 아주 많이 나가본 건 아니지만 그래도 5년 정도의 <laughs> 경력이 있는 라이더로서 괜찮을까 하는 걱정이 먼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도 만들게 되었고 좀 설명이 길어졌어요. 근데 그런 계기가 있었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야, 지도에는 여기가 맞아.
<laughs> 진짜 이 길이 공식 홈에 올라온 코스가 맞냐라고 <laughs> 서로 반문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답사를 다녀와서 문의를 드렸고요. 사실 대회가 3달이나 남은 시점이고 처음에 코스를 짤 때는 답사를 모두 다녀오지 않은 상태에서 짜여진 것일 수도 있으니 일단은 다녀온 입장에서 이런 부분들이 위험 구간들이 있다. 혹시 변경 계획이 있으신지 그렇게 문의를 드렸고요. 당시에는 3달이나 남은 시점이어서 그런지 당장의 변경 계획은 없고 위험 구간들은 이제 표지판과 안내 요원들을 많이 배치해서 처리하고 담당자랑 계속 신경 쓰겠다 이렇게만 답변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엔 조금 위험한 상황들이 있을 수 있으니 그런 내용들을 문경시에도 조금 건의를 드렸었어요. 보신 것처럼 몇 가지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 구간들이 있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해서 건의를 드렸고 그 이후에 별도의 피드백은 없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자, 요거는 그래도 참가자들이 알아둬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편집을 하려고 하다 보니 아, 정말로 <laughs> 내가 타고 온 그 코스 맞겠지? 좀 스스로 불안한 거예요. <laughs> 내가 잘못 타고 와서 이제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지금 8월 시점에 요 편집을 하면서 문경새재 그란폰도 공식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그 코스 파일을 받았어요. 그랬더니 코스 파일이 변경이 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타고 온 6월달 시점과는 다르게. 그래서 저희의 건의 때문인지 아니면은 이제 대회가 임박해 오니 담당자분들께서 직접 보시고 판단하셔서 변경하신 건지는 알 수 없으나 그래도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그런 위험 구간들은 여러분은 타지 않으셔도 되고요. 조금 이제 코스가 다른 쪽으로 우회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자, 이게 제가 처음 받았던 6월 시점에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던 코스 파일이에요. 문경새재 메디오 110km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실제로 불러오면은 코스도대로 110으로 되어 있고 거리가 그리고 확대해보면은 방금 탄 약간 위험한 구간들이 있던 요 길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laughs> 지금 8월 달에 받은 코스를 열어봤더니 제목이 바뀌어 있는 거예요. 2023 문경새재 메디오 코스로 되어 있고 거리도 108km로 줄어 있었고요. 무엇보다 방금 그 구간이 이렇게 우회하도록 바뀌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변경과 기존으로 표시된 전체 코스도이고요. 기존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공지된 그 코스도고, 현재 올라와 있는 GPX 코스 파일로 열면은 저렇게 변경이라고 써놓은 저 보라색 선으로 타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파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처음 공지됐던 곳과는 다른 곳에 유곡고개 정상이라는 곳에 제4보급소가 표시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유곡고개가 <laughs> 이제 원래는 없었는데 지금 이제 가민 통해서 열어본 이 파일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짧은 uphill이에요. 58m 올라가는 uphill이고 평균 4.5%니까 이제 아마 주최 측에서 그 구간을 바꾼 게 맞다면 바꾸면서 좀 우회할 수 있는 도로로 변경하다 보니 이렇게 uphill이 하나 추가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란과 메디오의 합류 지점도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공지되어 있는 맵과는 조금 다릅니다. 네, 그래서 길게 설명드렸지만 결론적으로는 제가 타고 온 그 좁은 자전거길을 타지는 않게 될 것 같아요. 정말 반가운 소식이고요. 지금 도로 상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많이 정비해 주시고 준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니 이렇게 좀 안전한 코스로 탈 수 있게끔 변경해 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지금 자전거 대회는 사고들이 꽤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이런 안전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의식하에 진행되면은 정말 좋은 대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 마무리 부분이고요. 이날 좀 비가 와서 빗방울이 좀 화면에 묻어 있네요. 그 공도를 타고 들어오게 되고요. 시내로 들어와서 출발지였던 문경시 운동장까지는 그리 구간이 길지 않아요. 그래서 진행하면 되고 이렇게 코스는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아, 도발! 도발하지 맙시다!
<laughs> 막판에 제가 댄싱 쳐서 올라가니 도발한다고. <laughs> 이날 조금 차량들이 많았네요. 이렇게 해서 코스는 모두 마무리가 되었고, 그란 같은 경우는 여우목고개 있는 쪽으로 조금 돌아서 오니까 거리랑 획고가 조금 더 추가가 되겠죠.
다 탔습니다. 저희 문경새재 그란폰도 메디오 코스 다 타고 왔고요. 막판에 코스 지금 오늘 GPX 공식 홈페이지에서 받아서 왔는데, 다 탔습니다. 오늘 문경새재 그란폰도 메디오 코스 탔고요. 이제 막 다시 문경 운동장으로 도착했어요. 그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GPX를 오늘 받아서 메디오 코스 탔는데, 막판에는 길이 조금 구불구불 그 새재 자전거길을 따라서 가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급 커브도 많고, 그래서 그런 길을 타느라 생각보다 조금 시간이 걸렸고요. 모르겠어요. 이게 조금 대회로 타면 잘 코스 숙지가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다 되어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려나 하는 생각도 들어서 요거는 한번 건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탔고 다 마치니까 막 비가 <laughs> 오기 시작해서 오늘의 코스는 여기까지. 안녕!